여러분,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? 평범한 일상 속에서 문득 삶의 지혜를 발견한 순간이 있으신가요? 저는 오늘 한 줄기 햇살 아래에서 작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바로 모든 것은 변한다는 평범한 진리 말입니다. 우리는 종종 변하지 않는 것을 찾으려 애쓰지만 어쩌면 삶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변화 그 자체에 있는지도 모릅니다. 변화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며 더욱 강해지니까요. 찰스다윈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살아남는 종은 가장 강한 종도 가장 지적인 종도 아니다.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종이다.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세상의 흐름에 몸을 맡겨보세요. 예상치 못한 기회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변하고 있습니다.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즐기세요. 당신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.